산업기술 도서하면 왠지 책을 펼치기도 전에 어렵고 딱딱하게 느껴지는데요. 다양한 사례와 그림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산업기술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 책이 나왔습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초등학생을 위한 기술 도서인 테크놀로지의 비밀찾기. 스마트폰을 가지게 된 주인공의 해프닝을 바탕으로 정보통신 관련 기술 원리를 설명한 책입니다. 통신과 디스플레이, 반도체 등의 원리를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설명하고 일러스트와 사진까지 곁들였습니다.
또 학생들이 생소했던 부분을 많이 학생들이 알게 될 수 있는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학생들이 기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또 흥미가 높아지고.
중학생용 도서 2종은 아빠에게 섬유가 강철보다 강한지, 휴대폰이 없을 땐 어떻게 통화했는지 등의 질문을 통해 풀어쓴 최초의 산업기술 역사책입니다. 휴대폰과 텔레비전, 섬유 등을 사례로 우리 산업기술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청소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작됐습니다.
이번 책을 통해서 제가 싫어하는, 제가 좋아하지 않는 분야에 대한 흥미도 생기고 제가 몰랐던 지식들도 얻어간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지식경제부는 지난 13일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기술 도서 3종을 발간하고 출판 기념회를 가졌습니다. 앞으로 이 책을 교육에 적극 활용함으로써 산업기술에 대한 홍보와 이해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기술에 대해서 관심 있는 친구들, 호기심이 강한 친구들이 주요 타겟입니다. 이 친구들이 책상에 앉아서 읽는 책이 아니라 심심할 땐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는.
지식경제부는 앞으로도 청소년들이 쉽게 읽을 수 있는 다양한 기술 도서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올해 전자와 자동차, 조선, 정밀화학 등 4개 산업 분야의 기술을 소개하는 도서가 발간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